안녕하십니까, 썬비치 호텔입니다. 아침에 이렇게 물어보는데, 예. 자, 여기 커피 무료요. 예? 조식 스타벅스 커피 있고요. 예? 예? 코웨이 정수기 쇼. 예? 여기 얼음 나와요. 그래서 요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버튼 누르면요, 냉커피도 무료고요. 예? 이거 뭐야? 복숭아 아이스티도 있쇼. 여기 큰 컵에다가 딱 먹으면 되고요. 아침에 무료예요. 돈 안 받아요. 자, 여기 토스트, 자, 빵, 식빵도 있고요. 네? 식빵도 있고 물도 무료예요. 내 사랑 무료고 오렌지 주스 무료고 석류도 무료예요. 매실도 무료예요. 사과도 무료예요. 알로에도 무료예요. 맹고도 무료예요. 중요한 거 계란 후라이 셀프로 이렇게 해서 다 무료예요. 예? 여기 와가지고 계란 후라이 여기 벌써 해 드셨네. 잼도 있고요. 버터도 있고, 중요한 건 라면도 무료요. 예? 자, 여기 스크램블 해 먹을 수도 있고, 예? 기름도 다양해요. 포도씨요? 카놀리요? 해바라기씨요. 여기는 다 U자로 끝나는 거 알죠? 예? 자, 근데 단 설거지는 셀프로 하세요. 예? 하도 손님들이 물어본 게, 자, 음악도 나와요. 예? 이거 저작권. 그래서 여기서 아침에 손님분들도 이렇게 와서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드시고, 사과 주스도 이렇게 드시고 이렇게. 이거 어때요?
아, 좋습니다.
좋대요. 네. 얼굴 안 나와요. 얼굴 나와요. <laughs> 이렇게 해서 조식을 무료니까 항상 전화로 이렇게 물어보네요. 조식 무료냐고. 그냥 일어나서 그냥 아무 데나 먹어요. 예? 시간 없쇼. 예? 새벽에 와서 먹어요. 예? 깨우지 말고. 이거 오늘 중요한 거. 여기 오면 애들도 데리고 오면요. 예? 게임기도 있쇼. 예? 그 너구리 보글보글, 예? 700 몇 가지 게임이 있쇼. 예? 자, 셀프바 그냥 여기 앉아서 그냥 이렇게 먹고. 예? 응? 이거 뭐야? 어? 추우면 난로도 켜고요. TV도 보든가요. 음악이 죽여요. 자, 저 우리 곰인데? 곰? 여기 다 채워놔요. 매울 거 안 매울 거 이렇게. 예? 셀프 가져가 봐요. 예? 여기서 그냥 여기서만 먹어요. 나도 장사인데. 예? 저기 우리 직원이 저렇게 저기 곰 털옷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예? 이게 무료인게요. 여기 셀프 빨아면 무조건 무료예요. 와서 챙겨가 먹어요. 자, 빨리빨리. 자, 오늘 아침에 누가 수영장 있냐고 물어보는데, 예? 아침에, 전화 와요. 아, 저기 수영장 있쇼. 예? 수영장 있은 게 이제 날이 이제 따뜻해졌은 게요. 그 여자 고객들은 무조건 비키니 입어야 해요. 예? 비키니 안 입으면 저기 입장 안 돼요. 예? 저기서 자, 빠이빠이. 아, 그리고 저기, 저 바닷가 보여요? 이거 바닷가 보여요, 여기. 예? 씨, 누가 비품 안 내온다고. 자, 자. 침도 있고, 여기 비만. 자, 비품 안 좋다고 그러는데, 자, 여성 그 뭐 머리핀, 면봉 있고요. 자, 샤워타월 일회용이에요. 예? 일회용으로 이거 빨아서 주는 데도 있대요. 아, 저 면도기 있고요. 예? 여기 젤, 왁스, 예? 자, 폼 있고요. 칫솔 있고요. 그 깨끗이 하라고, 예? 청결제도 있고요. 예? 샴푸, 예? 뭐 이거 맥심. 아, 비품이 뭐가 안 좋다는 거예요? 이 무료로 줘요. 다른 데 펜션 가면 칫솔도 안 줘요. 예? 명심해요. 이거 비품이 후지다고 누가 이렇게 올렸는데, 아, 비품도 좋아요. 바닷가 보면서, 예? 빠이빠이요. 들어, 들어. 좋은데 누가.